예, 오늘 시간에는 그 땅에서 두 증인과 헤어지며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간다고 호세아서 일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, 그 백성들이 올라갈 때 두 증인과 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 그 땅에서 두 증인과 헤어지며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호세아 일 장에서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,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올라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. 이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된다는 것. 그래서 이 한 우두머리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, 그가 바로 독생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독생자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는데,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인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그 지혜가 바로 독생자가 세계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을 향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게 됩니다. 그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때 전 세계에 있는 택하신 자녀들이 이 빛으로 다 모이게 됩니다. 이 빛으로 다 모여서 그 땅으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백성들이 빛으로 모여서 그 땅으로 가게 되고, 빛으로 모여서 그 땅으로 가게 되고, 이 기간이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인을 치는 기간이 되겠습니다. 그 인을 치는 기간에 하늘에서 일곱 날의 빛이 세상을 향해서 그 빛을 비추게 되고, 그때 택하신 백성들이 모여서 그 땅으로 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호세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이 바로 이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 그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날 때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호세아 일 장 십 절에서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, 자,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셀 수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의 수는 셀 수도 없다는 것. 그래서 이 셀 수 없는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로 십사만 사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스라엘 자손의 수는 셀 수도 없는 수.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함께 모이게 되는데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징벌을 하셨다가 모으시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모으실 때 징벌을 하셨다가 모으신다는 것. 그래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, 자, 하나님께서 먼저 육신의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그들을 징벌을 하시게 됩니다. 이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징벌을 하시게 되고, 그리고 이 마지막 때를 사랑하고 있는 예수 믿는 택하신 백성들, 자, 그들에게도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징계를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그 영적인 이스라엘, 바로 예수 믿는 택하신 백성들에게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자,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신다는 것은 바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고 그들을 잠시 버리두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들을 징벌하셨다가 그들을 다시 회복을 시키실 때 그들에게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하시고 돌이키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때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셀 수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이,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신의 이스라엘을 포함을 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택하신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이 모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, 자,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들이 함께 모여서, 그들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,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 땅으로, 그 땅으로 셀 수가 없는 백성들이, 셀 수 없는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는 이 셀 수 없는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는 사실. 그래서 그들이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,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 그 땅에 바로 이 두 증인이 남는다는 사실입니다. 그 셀 수 없는 백성들은 하늘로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되는데 그 땅에 두 증인이 남는다는 것. 이 두 증인이 전 삼 년 반에 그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큰 무리가 올라갈 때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한 우두머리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, 이 두 증인은 전 삼 년 반에 이 한 우두머리를 증거를 하게 됩니다. 그 두 증인은 이 한 우두머리를 증거한다는 것. 그래서 그 한 우두머리가 그 땅에 남아있는 두 증인에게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. 자, 조금 있으면, 조금 있으면 이 한 우두머리가 그 큰 무리와 땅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 두 증인이 한 우두머리를 보지 못하는 것이 되겠고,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. 자, 조금 있으면 이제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그들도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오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그 한 우두머리를 보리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증인에게 이 위로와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, 이 위로와 권면의 말씀을 해주고, 한 우두머리는 그 백성들과 함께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계시록 칠 장 끝부분에서, 계시록 칠 장 끝부분에서 한 우두머리는 그 백성들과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되고 이제 전 삼 년 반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두 증인이 무슨 일을 하게 되는가? 자, 이 두 증인은 전 삼 년 반 동안에 보혜사를 받아서, 보혜사를 받아서 이 세상을 책망을 하게 됩니다. 보혜사를 받아서 이 세상을 책망한다는 것. 그래서 왜 이 세상을 책망하는가? 그 빛을 보고도, 그 일곱 날의 빛을 보고도 믿지를 못하는 세상을 책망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 계시록 칠 장에서 일곱 날의 빛이, 일곱 날의 빛이 그렇게 빛을 발했는데도, 그 인을 치는 기간에 그렇게 밝은 빛을 하늘에서 비추었는데도 믿지를 않은 그 세상을 책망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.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. 자, 가면, 이 가면이 그 한 우두머리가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 한 우두머리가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면 그 한 우두머리가 보혜사를 두 증인에게로 보내게 됩니다. 그래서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. 그래서 그 보혜사가 와서 두 증인을 통해서 세상을 책망하게 됩니다. 두 증인을 통해서 세상을 책망할 때 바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게 됩니다. 그 두 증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친다는 것. 그래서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나면 짐승이 그 두 증인을 죽이기 위해서 올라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두 증인이 곡하고 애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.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. 이 절에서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. 자, 두 증인을 죽이는 것이, 두 증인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때에 짐승과 하나를 이루는, 짐승과 하나를 이루는 백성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날 때 그 두 증인은 곡하고 애통하게 되고 세상은 그 두 증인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서 서로 예물을 보낼 것을 계시록 십일 장에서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증인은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반 후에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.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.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.
그래서 이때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는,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전 삼 년 반이 들어가기 직전에 그 한 우두머리가 그 하늘로부터 그 하늘로 떠나가게 되었고, 그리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이때를 향해서 그 두 증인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갈 그때를 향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, 현재 백성들이 받는 성령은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되겠습니다. 현재 받는 하나님의 성령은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. 그래서 현세 교회 시대에 주시는 성령이 되겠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성령은 십자가의 도를 믿는 백성들에게 부어주시게 됩니다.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백성들에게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을 부어주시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살게 되고 온전한 곳이 오는 그날까지 그 영이 보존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으로 그날까지 그 영을 보존을 하신다는 것. 그래서 그날은 언제인가 하면 이 일곱 눈이 임하는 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일곱 눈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는 보혜사가 되겠습니다. 이 일곱 눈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보혜사. 그래서 이 보혜사는 다가오는 세상, 내세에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보혜사는 하늘의 일을 믿는 백성들에게 이 보혜사를 부어주시게 됩니다. 하늘의 일을 믿는다는 것은 지혜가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을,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일곱 눈을 받아서 백성들의 영과 몸이 영원히 보존이 됩니다. 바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일곱 눈이 보혜사요 바로 생명수가 된다는 사실. 그 일곱 눈이 보혜사요 생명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증인은 전 삼 년 반 동안 받았다가 잠시 끊어지게 됩니다. 전 삼 년 반이 끝나는 날에 그 보혜사가 잠시 그들을 떠나시게 되고 사흘 반 후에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.
그래서 그 생기가 바로 일곱 눈이요, 어, 보혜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성령을 어, 그 빛이 그 빛이 있을 동안에 그 빛이 있을 동안에 받는 백성들이 있고, 그리고 그 빛이 하늘로 올라간 뒤에 하늘로 올라간 뒤에 받는 백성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빛이 있을 동안에 받는 백성들, 자, 그들에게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자, 내게로 와서 무엇을 마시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물을 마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이 물이 바로 일곱 눈이요 생명수가 되겠습니다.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것은 바로 생명수를, 보혜사를 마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누가 이 물을 먼저 마시게 되는가 하면 계시록 육 장의 환란 날에 의나무들이 이 물을 마시게 됩니다. 그와 그의 가족들이 이 생명수를 마시게 됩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 여섯 세인의 공중에 임하시게 되고 계시록 칠 장에서 이십사 장로들이 이 물을 마시게 됩니다. 자, 이십사 장로들은 태초부터 원수마귀가 땅으로 쫓겨 내려올 때까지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되겠습니다. 그들이 계시록 칠 장에서 이 물을 마시게 되고, 그리고 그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마신 뒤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 물을 마시게 됩니다. 자, 이 큰 무리가 바로 십사만 사천이 되겠고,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들에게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이 말씀이 응하게 되고, 그리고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낸다고 말씀하는 백성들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간다는 것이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이 가는 것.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서 한 우두머리가 보혜사를 두 증인에게로 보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때 받는 백성들은 두 증인이 되겠고, 그리고 두 증인의 증언을 늦게나마 깨닫고 받아들이는 자들. 자, 두 증인이 그 한 우두머리를 전 삼 년 반 동안에 증거를 하게 됩니다.
그 한 우두머리를 전 삼 년 반 동안 증거를 하게 되는데, 그 한 우두머리가 계시록 십 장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서 있는 그 힘센 천사, 그가 되겠고, 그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 독생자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두 증인이 전 삼 년 반 동안에 독생자를, 그 지혜를 증거를 하게 되고, 그때서 그 증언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늦게 해서 보혜사를 받게 됩니다. 그래서 보혜사를 받았다가 전 삼 년 반이 끝나는 날에 끊어졌다가 사흘 반 후에 다시 생기가, 바로 생명수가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생명수를, 그 보혜사를 받는 길이 있습니다. 그 보혜사를 받는 길이 있는데, 이 길은 온전한 것이 올 때 백성들이 깨닫게 됩니다. 그래서 주 안에서 육신이 죽고 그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땅에 살아있는 백성들은 마지막 날에 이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. 그리고 의의 나무들은 지금 깨달아서 지혜를 따라서 이 땅의 환난을 육신까지 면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그 길이 나타나 있습니다. 이 길은 이 땅의 백성들이 전혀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길을 깨달아야만, 이 길을 깨달아야만 백성들 속에 그 육신이 썩어지지 아니하는 생명이 있게 됩니다. 이 생명이 있는 자만 생명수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생명이 있는 자만 그 물을 마실 수가 있다는 것. 그래서 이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, 그 비밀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그 힘센 천사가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. 자, 이제 내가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가지셨던 지혜가 되겠습니다. 그가 아버지에게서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아버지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. 여호와께로부터 그 아들이 나오게 되는데, 그때가 바로 처음이요 태초가 되겠습니다.
그리고 그가 세상에 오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마지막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가 세상에 오는 것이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여자가 아들을 낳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이 바로 지혜요, 독생자요. 계시록 십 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서 있는 힘센 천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이 이제 열방을 향해서 기치로 들리게 됩니다. 이사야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기치를 세우실 때 각 나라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오게 되고 그 땅으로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됩니다. 그 땅에서부터 올라가게 된다는 것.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갈 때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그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올 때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. 그래서 여기에 바로 처음과 마지막의 비밀이 있고 알파와 오메가의 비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태초에 그 아들을 낳으셨고 여호와께서는 마지막에 태초에 낳으신 그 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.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의 영혼을 십자가에서 그 피로 구속을 하시게 되고, 이 지혜는 여호와께서 태초에 낳으신 그 아들은 백성들의 썩어질 그 몸의 구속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가 세상에 온 것이 마지막이 되겠는데, 그가 세상에 온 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이 말씀을 증거하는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이 땅에 임하는 환난을 자기와 자기 가족이 면하게 되겠습니다.